안녕하세요. 노인과 낚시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
채비는 너트 끼운 소세지찌에 8분의 3온스 지그 헤드에 오징어를 끼웠습니다. 뭐 안 맞다. 돈다. 너울이 없어가지고 라인 텐션 잡기가 아주 수월합니다. 오늘은 바람도 없고 너울도 없고 낚시하기 참 좋습니다. 물도 좀 맑은 편입니다, 오늘은. 자, 입질 왔습니다. 으쌰. 첫 입질 들어왔습니다. 한 마리 나옵니다. 근데 사이즈가 <laughs> 이것도 사이즈가 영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첫 입질 들어왔습니다, 오늘. 으쌰. 아이고, 역시 사이즈는 많이 아쉽습니다. 으쌰. 지금 살짝 좀 뒷바람이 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약간 좀 뒷바람 같이 느껴집니다.
입질. 자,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요거는 힘 좀 씁니다. 자, 멀리서 한 마리 나옵니다. 힘 좀 씁니다. 근데 일단 한번 띄워보겠습니다. 힘 좀 씁니다. 킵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힘없이 쭉 딸려오는 게 어째. 아이고, 돌우럭이었습니다. 요거는 돌우럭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일단 킵해 두겠습니다. 돌우럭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있어서 지금 좌측에서 우측으로 약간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. 여있는 지역을 통과하고 있는데, 네, 바닥에는 안 걸리고 여있는 데를 통과했는데도 입질이 없습니다, 지금. 으쌰! 자, 물었습니다. 아씨야. 자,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. 근데 요거는 씨알이가 아주 좀 작은 것 같습니다. 으이씨. 한 20cm 정도 되는 우럭입니다. 자, 방생하겠습니다.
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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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자, 먹었습니다. 으쌰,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. 자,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. 아, 근데 사이즈가 힘쓰는 거 봐서는 이게 크질 않은 것 같습니다. 힘쓰는 게 영 사이즈가 크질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요거는 킵 사이즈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우럭이 이거, 예, 요거는 20한 4 내지 5 정도 됩니다. 통통한 게 킵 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우럭. 지금 조류가 좌측에서 우측으로 흐르기 때문에 제가 캐스팅을 이 좌측 한 15도 정도, 한 10시 방향에서 한 11시 방향 정도에 그 정도로 지금 캐스팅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조류 타고 채비가 좀 흘러오다가 으쌰! 먹었습니다. 내 정면에 왔을 때 그때 멀리서 오기 때문에 힘은 좀 쓰는데 이것도 사이즈가 별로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한 마리 더 올라옵니다. 요것 또한 20cm 좀 약간 넘을 것 같습니다. 야, 놔줄게. 그렇지. 자, 한 20cm 정도 약간 넘습니다. 자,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
바닥을 지금 툭툭 치면서 오고 있습니다. 으쌰, 먹었습니다. 으쌰. 자, 한 마리 또 나옵니다. 근데 사이즈가, 요거는 좀 사이즈가 상당히 작은 것 같습니다. 오래간만에 입질 한 마리 들어왔습니다. 사이즈가 좀 작아서 그렇지. 아이코. 걸려. 자연 방생됐습니다. 빠져나왔습니다. 근데 여기서 던져야 되는데, 으쌰. 카메라에 부닥치지 않으려나 모르겠네. 옆으로 다 틀어서 던지죠. 4분의 1호수로 바꿨더니 바닥은 지금 잘 찍고 있습니다. 툭툭툭. 자, 먹었습니다. 자, 오래간만에 옵니다. 사이즈가 그렇게 크질 않은 것 같습니다. 계속 좀 사이즈들이 아쉬워가지고 그래도 입질은 계속 들어옵니다 지금. 아이코, 이건 뭐 한 20cm도 안 되는 게 물어서 자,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으이씨.
안전한 낚시, 행복한 낚시 하시고 쓰레기와 양심은 꼭 챙겨 오시길 부탁합니다.